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278페이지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제가 중고등부 시절에 처음으로 연합수련회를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연합수련회는 그 한 교회가 자체적으로 수련회를 하기 힘든 교회들이 여러 교회가 모여서 함께 한 팀이 주체가 되어서 여러 교회를 초청해서 함께 말씀 듣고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수련회입니다. 그 여러 많은 교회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밥을 먹고 서로 대화하는 여러 모습들을 그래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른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왔던 친구들을 보면서 특히 수련회에서 이루어지는 많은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는 모습들 속에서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그 친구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아, 세상이 참 넓고 크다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예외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 딴에서 최선이라고 여겼었던 신앙의 태도와 모습들이 하나님 앞에서 참 부끄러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제 최선의 믿음이 이 지금 나와왔던 제가 보고 있는 이 아이들에 비해서는 되게 아이들 장난같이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똑같은 시간이 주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믿음과 나의 믿음 사이에 차이가 난다는 생각이 들 때 참 많이 부끄러웠습니다. 믿음의 정도와 깊이가 다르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믿음이 약하기 때문에 신앙생활도 제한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가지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믿음의 정도가 저보다 훨씬 깊어 보이는 그 사람들이 마냥 부러웠고 나는 뭘 해야 되지? 나는 이제 뭘 하고 살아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에서야 확신을 갖고 사람들에게 나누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한 믿음의 여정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형제 자매들이란 것입니다. 그때 부족해 보였던 저의 믿음과 그들의 믿음이 한 믿음의 여정 안에서 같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저도 이렇게 사역을 하면서 다른 전도사님들을 볼 때 생각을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 전도사님은 믿음이 참 대단한 것 같다. 어떻게 저런 일들이 이루어지지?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한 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 이제 교회를 하고 있을 때 참 뜻대로 되지 않는 것들이 답답하고 아이들이 조금 더 1년, 2년 지나면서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길 바랬는데 아이들은 여전히 말을 안 듣고 교회에 안 나온다고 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내 믿음이 부족해서 아이들을 잘 양육할 수 없나라는 고민들을 갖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성령을 받아 오직 그 성령의 역사 속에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누구보다 믿음이 부족하거나 심지어는 믿음이 없다라고 느껴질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26절과 27절 말씀에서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그렇게 믿음을 이미 받은 자고 또 그런 믿음의 여정 속에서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삶의 자리와 매 순간마다 우리의 믿음이 성령을 통하여 다시금 견고하여지며 담대해지심을 구하시며 그때 이루실 하나님의 선한 계획들을 소망하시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주는 것처럼 우리가 잘 못했을 때 너희는 부족하다, 너희는 연약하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오늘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 속에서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잃지 않게 되고 우리가 연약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품에 안겨서 우리가 성령님의 동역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때 나를 통해서 이루어져 가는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우리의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